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의 영상입니다. 유튜브 댓글에 정말 많이 달렸던 그 카트바디 블랙비틀 브이원을 리뷰를 하려고 왔는데요. 이 블랙비틀 V1 본주님께서 무제한을 두 개를 뽑으셨다고 하셔가지고 노멀 하나 그리고 출탈변 하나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일단 외관을 좀 보도록 할게요. 카트바디 외관 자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되게 이쁘게 생겼고 개인전 부스터도 되게 이쁘게 나가요. 자, 그리고 이제 강화된 옵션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천육백삼이 가장 눈에 띕니다. 이 친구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. 일단 뭐 감속이나 이런 기본적인 테스트는 어... no parts 끼고 할게요. 강화 안 한 걸로. 오, 뭐야, 백삼십 중반? 야, 감속 개 좋은데? 백삼십이, 백삼십삼. 야, 백삼십육 나왔어 마지막에. 자, 그리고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또 익시드, 익시드가 S 플러스 타입입니다. 그러니까 L 플러스라고 보시면 돼요. 어, L 플러스, S 플러스. 이게 개인전 부스터가 진짜 맞돌이거든? 맞돌이니까 한번 보여드릴게요. 블랙비틀이 나왔다는 거는 여러분들도 슬슬 예상하셔야 돼요. 엔진이 끝나가고 있다. 자, 일단은 접지력 같은 경우에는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어, 딱 달라붙죠? 정말 근데 이게 지금 유저들이 그런 예상들은 하지. 어? 잠깐만, 이러면은 우리 다음 엔진이 나오는 거야? 라는 사람도 있고, 야 얘들아, 중국 카트라이더 섭종하고 카드립으로 바뀌는 거 아니야? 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고, 여러 부류의 사람들이 지금 있기는 합니다. 전체적으로 괜찮은 것 같은데? 음, 차세대 엔진, 그 차세대 엔진 이름은 뭘까? 듀얼 듀얼 부스터? 그거 따가지고 막 그, 어? 막 영어로 붙이겠지? 뭐 물론 듀얼 듀얼 부스터가 나온다는 건 아닙니다. 말이 그렇다는 거지. 아하, 카트바디가 안정성에서 조금 뜨는데? 어, 방금 안정성에서 살짝 뜨죠? 아, 이 부분이 조금 아쉽네. 안정성에서 뜨는 게. 출발 시 더블 출부? 야, 근데 이제 넣을 것도 없다 얘들아. 듀얼 부스터, 익시드, 드래프트, 어? 아니, 너무 많아 지금. 내가 볼 때는 지금 전체적인 주행 안정감이 너무 좋거든요 얘가.
이 정도면은 홍기랑 비빌 수도 있을 것 같은데? 아, 되게 날렵하다 드리프트가. 응, 익시도 안 써. 어, 쓰라고 강요하지만 절대 안 쓰죠? 나 금쪽이야. 자, 카트바디는 완전 붙어갑니다. 근데 안정성에서 살짝 불안한 모습이 있기 때문에 아, 이 부분이 홍기를 잡는데 살짝 걸림돌이 될 것 같은 느낌? 자, 출탈변으로 최고속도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최고속도 먼저 만나볼게요. 오, 쭉쭉 올라가네. 이백구십오 일단. 와, 이백구십육 보입니다. 자, 출탈변 기준으로 최고속도는 이백구십육까지 보입니다. 자, 그리고 이게 S 플러스 타입이어서 어, 정말 죄송하지만 다시 보기로 봐야 돼요, 이거는. 어, 제가 이제 그 편집하면서 적어드리겠습니다, 자막으로. 방금 전 속도를. 어, 잠깐만, 야, 등급전 있다. 오, 야, 이왕 이렇게 된 거 블랙비틀 타고 등급전으로 한번 해보자. 그래, 이거 기다리면 된다니까. 야, 맵도 근본이네. 개인전 트랙. 오, 야, 잠깐만. 야, 블랙비틀이 있는데 이미? 와. 아니, 뽑은 사람이 있다는 게 개신기하네 진짜. 와, 씨. 어우, 야. 야, 제 일 등 왜 이렇게 잘해? 아, 뭐 물론 내가 지금 원작을 좀 쉬다가 와서 옛날만큼의 그 날카로움이 좀 사라지긴 했거든요? 오, 그런데도 쟤 잘 달리는데? 저게 왜 저런 줄 알아? 야, 블랙비틀이 좋은 거야. 아, 이번에 무과금으로도 많이 뽑았대요? 와, 근데 나는 개 좋은 거 같은데, 무과금 치고는? 그러니까 이게 지금 본주님도 무과금으로 뽑았다고 하던데, 야, 솔직히 무과금으로 지금 이 정도면은 그냥 미쳐 날뛰는 거야. 이게 지금 제가 어떻게 얻는지는 몰라가지고 말씀 못 드리는데 아마 이걸 뽑으셨던 저희 방송 관리자가 댓글을 달아줄 겁니다.
야, 개 잘하는데 일등? 그냥 이악 물고 달리네 쟤. 저러다 박아라. 아, 까비. 아니다, 내가 지금 물어봐야겠다 관리자님한테. 오케이, 가자. 어, 근데 여기 에티 귀엽게 생겼네. 아, 그리고 이제 무료로 얻을 수 있는 방법은 크로스오버전 퀘스트 오십 판. 만약에 여러분들이 오십 판을 하시게 되면은 뽑기권 오십 개를 준답니다. 그걸로 여러분들이 얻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파이팅! 본주는 성공했대요. 여러분들도 성공하길. 근데 우리 방송도 뽑은 애들 있을 것 같은데? 아, 근데 팀 킬 진짜 미치겠다. 야, 아까부터 느끼는 건데 지금 이게 엔지가 좀 많이 났거든요, 팀 킬 때문에. 와, 근데 구라가 아니라 내가 이 방에서 계속 하고 있는데, 와, 야, 이거 보여요? 그냥 잡고 물어. 와, 이야, 야, 으라, 프라타. 와, 개짜증나네 진짜. 아, 물론 내 실력이 많이 줄어든 거긴 줄어들긴 했지. 아이, 나 한창 때였으면은 지금 얘네 미니맵에 안 보였어. 어, 얘네 미니맵에 사라졌어 이미. 오, 이 코스 개지렸다. 아, 근데 이게 제가, 아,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사진이 하나 있어요. 야한 사진 아니에요. 기대하지 마시고요. 자, 일단은 이 앞부분이 홍기보다 살짝 길어요. 그리고 이제 옆폭이나 이런 것들도 홍기보단 살짝 크죠. 근데 제가 이 카트바디를 오늘 리뷰를 하면서 느끼는 건, 홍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어떻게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하지만 블랙비틀 무과금으로 얻을 수 있고, 이 카트바디는 강추드립니다. 무조건 뽑으세요 지금.